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어, 설명하고 있는, 진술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오 장의 마지막 항목 칠 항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칠 항은 특별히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모임, 신자들의 모임이니까 아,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성, 어, 이렇게 섭리다, 이렇게 이해해도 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서 칠 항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칠 항 시작. 하나님의 섭리가 일반적으로 모든 피조물에게 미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특별히, 특히 특별한 방식으로 교회를 돌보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교회의 유익이 되게 하신다. 네. 자, 우리가 칠 항이니까 오늘 앞에 여섯 가지 항목이 있었습니다. 일 항부터 육 항까지. 예, 여러분 쭉 기억해 보시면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런 거죠. 우리 칠 항의 맨 앞줄에 설명하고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일반적으로 모든 피조물에게 미치고 있죠. 그렇죠? 가장 큰 것에서부터 가장 작은 것까지. 요, 요런 표현 기억나세요? 요 표현? 네. 가장 큰 것에서부터 가장, 자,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섭리가 미치지 않는 것이 없다. 하나님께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과 그 행위와 모든 상황에 하나님의 섭리가 미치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자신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을 그 섭리 가운데 보존하시고 다스리신다. 섭리라는 말 자체가 보존하고 다스리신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을 그렇게 섭리하고 계십니다. 미치지 않는 것이 전혀 없다. 그런데 자, 오늘 내용은 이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섭리는 특별히 무엇을 위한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을 위한 것이냐. 여러분 잘 보셔요. 하나님의 섭리를 쭉 얘기한 다음에, 하고 한 다음에 어디에 귀결되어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섭리가 결국 어디를 향해 있냐는 거예요. 여기를 보면 정말 주님의 피값으로 사고 세우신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백성들을 교회로 부르시는지, 그리고 교회에서 양육받게 하시는지, 그리고 천국에 이르기, 천국에 입성할 때까지 왜 교회에서 그 영혼이 보존되게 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거든요. 자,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교회의 유익을 위한 것이다.
자, 칠 항의 설명인데요. 보시면 하나님은 지극히 특별한 방식으로 교회를 돌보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교회에 유익이 되게 하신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가운데 모든 피조물과 그 행위와 모든 상황들을 보존하시고 다스리시는 가운데 가장 염두에 두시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염두에 두는 것, 자신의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 자, 이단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뭐 또 동일한 용어를 쓴다고 해서 뭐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 그죠? 성경의 용어니까 하나님의 교회, 자신의 교회에 하나님께서 늘 염두에 두고 계신다. 자, 오늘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읽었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자, 여기에 보면 성도의 특징, 오늘 우리가 오전 예배 때도 참된 제자의 특징 혹은 참된 제자의 표지라고 하는 것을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성도의 특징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뭘까요? 네, 아무도 대답 안 하셨는데 맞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게 성도의 첫 번째 표지입니다. 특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랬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곧이라고 하면서 성도의 특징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몇 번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라고 할 때 교회당과 교회를 구분해야 된다고 늘 말씀을 드리죠. 예, 교회당은 이렇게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장소, 이걸 건물, 이걸 예배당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예, 바로 성도의 특징, 로마서 팔 장 첫 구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이것이 교회잖아요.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일 장부터 딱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교회에 편지한다. 예, 그게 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창세전에 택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부르신 사람들을 어디로 모이게 하신다? 교회로 모이게 하신다. 교회로. 네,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왜요? 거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모여 있거든요. 거기서 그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거든요. 찬양하거든요. 믿음의 형제들이 교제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가장 염두에 있는 것은 바로 자신의 교회와 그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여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섭리하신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성도들 개인에게 유익이 되게 하신다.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러나 더 넓고 좀 더 깊은 의미에서는 무엇이요? 교회. 자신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불러 모으신 곳, 바로 교회 공동체, 신앙 공동체, 그곳을 향해서 하나님의 모든 섭리가 중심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교회 역사를 우리가 봐도 그렇고 오늘날도 봐도 그렇고 교회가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하잖아요, 목사님. 근데 하나님께서 교회의 유익이 되도록 모든 것이 합력하여 교회의 유익이 되도록 하신다면 왜 교회가 어려운 일을 당합니까? 왜 교회가 오랫동안 이단들에게 공격을 받고 어려움이 있고 또 참된 교회인 줄 알았는데 무너지고 왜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교회 중심으로 섭리하신다면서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죠. 네, 그 질문 맞는 거예요. 맞는 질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 역사 속에서 가장 마귀가 교회를 공격하는 주된 계략, 책략, 전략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교회 안에 온갖 오류의 가르침들과 이단의 가르침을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배우는 교리도 어떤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지 아셨잖아요. 처음에 설명드렸잖아요. 오류와 이단들과 이렇게 논쟁하면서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성경에 가르치는 핵심적인 요약들이잖아요, 교리가. 그것들을 잘 정리해가지고 이단들의 잘못된 가, 이 주장에 대해서 반박하면서 교리와 신조들이 발전한 거 아닙니까? 그죠? 교리 문답서, 신앙고백서 다 그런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마귀는 계속 교회에 오류와 이단의 가르침들을 침투시켰어요. 또요, 악한 자들을 막 일으켜요. 교회 안팎으로 악한 자들을 일으켜요. 그래서 청교도들 시대에 가장 이 악한 자들이 일어나서 교회에 온갖 가르침, 잘못된 가르침을 집어넣는데 가장 큰 이단이 무엇이었습니까? 로마 카톨릭. 루터, 뭐 칼빈, 오웬, 뭐 이런 종교개혁자들 다 로마 카톨릭을 그리스도의 원수로 봤어요. 적그리스도로 봤습니다, 당시에. 아, 지금도 물론 이단이죠. 예, 뭐 책도 많아요. 우리 기독교 내에서 나온 책들도 많아요. 또요, 알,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알미니안주의라든지. 근데 율법은 필요 없다. 은혜로 구원받았지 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냐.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 다 하나님의 주권하에 이렇게 인도해 주신다. 이런 것들 말이죠. 율법 필요 없다. 율법 폐기론, 도덕률 폐기론 이런 용어들을 쓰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악한 자들을 일으켜서 지속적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고 있습니다. 목적은요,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목적은 그거예요. 사탄 마귀가 직접 하나님을 대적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도들이 모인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공격하는 거죠. 끊임없이. 예, 이런 일들 때문에 교회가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당해왔고 신자들이 핍박을 당했어요. 우리가 말씀드렸다시피 나중에 벨직 신앙고백서를 보겠지만은 참된 개혁신학을 지키느라고 고난과 박해와 핍박 가운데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교리로 위로를 주기 위해서 작성된 것이 벨직 신앙고백서예요. 여러분, 그거 우리가 배우게 되면 아, 정말 우리 개혁신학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위로인지 여러분들이 아마 생생하게 느끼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어때요? 자, 이렇게 역사 속에서 또 오늘날까지도 참된 교회가 여러 가지 이단과 또 악한 원수들 때문에 핍박과 고, 고난을 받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위험 속에 있었지만, 그러나 어떠냐 말이죠. 하나님의 섭리는 그것이 고난의 섭리이거나 아니면 평안을 주시는 자비로운 섭리이거나 또는 개인적인 섭리이거나 공동체 공동체적으로 주시는 섭리이거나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결국 하나님의 교회, 자신의 교회에 유익이 되게 하신 거예요. 이해가 되셔요? 고난의 섭리이거나 자비로운 섭리라는 말이 이해가 되셔요? 여러분 개인의 삶도 보셔요. 어떨 때는 고난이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로 주어지는 것이잖아요. 그러나 고난이 결국 내게 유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잖아요. 지난 지지난 오항에서 뭐 봤습니까? 성도들이 죄를 짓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허용, 섭리 가운데 허용하시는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것처럼 고난이 고난의 섭리도 유익이 돼요. 그리고 어떨 때는요, 평안한 중에 보내시게 하시는 참 자비로운 섭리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요. 모든 때에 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고난에 있을 때는, 고난의 섭리 가운데 있을 때 뭐 한다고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더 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그때 부지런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경계하는 거죠. 사탄이 이 평안할 때 틈을 타고 오는구나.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는 얼마나 영악한지요. 얼마나 많은 궤계를 가지고 있는지요. 틈만 보면 파고들어서 무너뜨리려고 그래요. 단 한 사람이 믿는 자라도 떨어뜨리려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비로운 섭리, 평안의 섭리 가운데 있을 때라도 우리는 경, 말씀의 경계를 가지고 하나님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죠. 자, 개인적인 섭리라든지 공동체적인 섭리라든지, 자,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결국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자신의 교회에 유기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직접적이거나 간접적인 거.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경우도 있고, 또는 간접적으로 교회 밖에서 어떤 환경들을 통해서 섭리하시는 경우가 있죠. 자, 결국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성도들의 모임이 공동체인 교회의 영적인 선을 이루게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아침에 예배를 마쳐 광고 시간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기도하는 거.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께서 고난의 섭리 가운데 있을 때 그때 기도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더 죄와 싸우게 하셨어요. 죄와 싸우는 가운데 세상을 멀리하게 되죠. 여러분, 죄와 싸우는 사람은 세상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 심령이 나눠지질 않는다고요. 세상을 기웃기웃하고 세속화된 것을 좋아하면서 죄와 싸운다? 아니요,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면 죄와 싸우게 되고 세상을 멀리하면서 하나님과 영적인 것을 가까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여러분, 그래서 결국 교회의 원수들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섭리, 직접적, 간접적, 개인적, 공동체적, 고난적, 그 다음에 자비로운 어떤 그런 모든 섭리를 통해서 교회가 더욱 굳건하게 세워지도록 역사하셨던 거죠. 하나만 확인해 볼까요? 사도행전 팔 장 한번 가보실까요? 사도행전 팔 장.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말씀 보셔요. 사도행전 팔 장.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 가지 섭리 가운데 결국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더욱 굳게 세워지도록 하셨다는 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을 찾은 겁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자, 하나님께서 당시에 유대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게 하셨단 말이죠. 허용하신 거예요. 그럼 교회는 무너졌느냐? 아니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어요. 핍박을 받음으로 무너진 게 아니고 그 성도들이 흩어졌는데 그들이 두루 다니며 말씀을 전해요. 자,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은 자들이 뭐 하겠습니까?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공동체를 이룬다는 얘기는 뭡니까? 결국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여러분, 교회는 성장이 아니고 확장입니다. 이런 말씀드렸어요. 선교사들이 가서 뭐 합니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 선교는 교회를 세우는 사역이고요. 복음이 확장되는 거고 교회가 확장되는 사역입니다. 자, 하나님의 섭리가 어떤지 하나 더 보실까요? 대하, 역대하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역대하. 구약으로 가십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clears throat> 구약성경 육백칠십육 페이지쯤에 있는 구약성경 육백칠십육 페이지쯤에 있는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기까지요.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하십니까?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는데 어디에 집중돼 있으십니까? 어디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전심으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염두에 두시고 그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이 되게 하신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항상 그러한 특별한 방식으로 자신의 교회와 그의 백성들을 각별하게 보살펴 오셨다고요. 우리 교회는요, 예, 우리 교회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각별하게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운 섭리 가운데 있다고요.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예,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우리 오늘 찾게 되는 마지막 구절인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결국 어떤가? 결국. 자, 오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하고 있는 오 장의 마지막 칠 항. 궁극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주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아, 오전에도 좀 예수님의 겸손의 성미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교회에 대한 인식이 바르지 못합니다. 철저하게 개인주의적으로 이해가 되고 있고 철저히 자기 필요에 의해서 그렇게 이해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죠. 교회는 단지 교회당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내 교회를 세우신다. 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 이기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가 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다. 그것이 역사 속에서 증명되어 왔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교회는 친히 주님과 각별히 돌보시는 거예요. 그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우리, 내 양들이 모여있는 그 우리를 음부의 권세에, 사탄의 권세, 지옥의 권세에 내주겠냐 이거죠. 결코 그러실 리가 없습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각별하게 돌보시는 곳이 바로 주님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섭리를 가지고 자신의 교회와 그 백성들을 돌보시기 때문에 결코 지옥의 권세가 하나님의 참된 교회를 해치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애를 써야 될 게 무엇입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까? 왜 지금 이걸 안 주실까? 이렇게 안 하실까가 아니라 우리가 참된 교회로 서 있는가? 진리의 복음을 순수하게 선포하고 그 복음을 듣는 것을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 그래도 내가 그 복음을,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내고 있는가? 진리 안에서 살아내고 있는가? 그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내용들이겠죠. 거기에 우리의 모든 관심 집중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은 바로 교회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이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오 장, 신앙고백서 오 장 마쳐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능력과 지혜와 선하심 가운데 모든 것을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지극한 사랑과 특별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자기의 백성들, 자기의 성도들을 돌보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유익이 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번성하고 평안할 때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고 반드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하겠죠. 번성하고 평안할 때 반대로 혹 개인이든 우리 공동체적으로든 어려움이 오고 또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는 이것 또한, 이 또한 하나님의 지혜롭고 의로우시고 또 은혜로우신 그 섭리 가운데 결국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주어졌다는 것을 생각하고 이때에 무엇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더욱 기도하라. 더욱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영적인 것을 더욱 가까이 하게 하시는 그 유익을 얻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영적이고 영원한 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영적이고 영원한 선을 이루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런 영광을 우리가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